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입니다. 현재 전국에 흐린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서쪽 지방 곳곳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밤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돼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차츰 맑은 하늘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점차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밤사이 전국에서는 5에서 40mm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친 후 차츰 맑은 날씨를 회복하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낮에도 선선함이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이 낮 동안에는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오후부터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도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고 포근한 날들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와 미세먼지에는 당분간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 가시거리가 짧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